그러면은 오늘은 이제 누가복음 1장 35절에서 56절까지 같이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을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35절부터 읽겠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수태하지 못한다 하더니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이 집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중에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큰 소리로 불러 가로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인의 모친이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고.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믿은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리라. 마리아가 가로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으면, 거기는 내 영이 주를 찬양하며 내 혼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으면, 이렇게 그걸 정확하게 해야 되겠습니다.
내 영혼.
자, 다시 그렇게 읽겠습니다.
아니 그 46절에는 혼이로 돼 있고 47절이 영으로 돼 있어요.
응?
마음이 영이라고.
다른 성경들에는 46절이 내 혼이 주를 찬양하며 47절이
응? 아니, 지금 여기 한글 번역에는 이제 그 번역을 어떻게 했냐면 믿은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그에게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리라. 마리아가 가로되 내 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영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다, 이렇게 번역이 됐다는 거지.
예, 예.
마음이 영이고
46절은 영혼이
그걸 내가 다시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
자, 어쨌든 지금 앞에 부분 찬양하는 내용은 내가 읽기로는 영이었고, 그 다음에 기뻐한 내용은 혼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그렇게 읽는 거예요. 내 영이 주를 찬양하며 내 혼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 계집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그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를 궁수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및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이 말씀을 시간을 약하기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요약을 좀 하고 형제 자매님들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내가 특히 그 36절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이제 그 친족을 내가 이제 잘못 증거를 해서 오늘 이걸 이제 수정을 하겠습니다. 이 마리아의 친족 엘리사벳이라는 이 친족 관계는 촌수로 정확하게 어떤 관계인지는 이제 성경에서는 정확한 근거가 없습니다. 없고, 마리아의 이 친족인 엘리사벳은 전승에 의하면 엘리사벳의 이제 어머니가 안나, 이제 그 아버지는 헬리고 어머니는 안나죠. 그런데 그 안나의 언니가 있었다고 그래요. 그 언니가 낳은 딸이 엘리사벳이라고 그래요. 전승에 의하면. 그러니까 마리아와는 사촌 언니 관계가 되겠죠. 예, 그런 관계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전승을 이제 성경을 추구를 하면서 전승, 이제 확증이 없는 전승을 자꾸 이게 자꾸 가지고 들어오면은 복잡해지니까, 예, 촌수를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그런 친족이다. 이렇게만 이해를 하시는 것이 더 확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말씀으로 이어 나아가는데 38절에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라고 이렇게 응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가브리엘 천사가 전해준 그 말씀을 마리아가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라는 말이죠. 처녀인 자신에게도 분명히 잉태되어진다라고 이제 전언을 했을 때 처음에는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하고 안 믿어졌지만 나중에 이제 믿음으로 이것을 이제 마음에 믿고 입으로 시인한다 그러죠. 로마서에서는. 그 이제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천사가 확정적인 말씀을 해주니까 마리아가 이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내용이 나왔어요. 이것이 구원이지요. 로마서 10장에 보면 마음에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9절 이하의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서 빨리 산중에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렀다 그랬는데, 이때 당시 마리아는 저 북쪽에 있는 갈릴리 해변가에 있는 나사렛 마을에서 살고 있었었죠. 그런데 지금 유대 산중에까지 갔다 그러니까 거리가 굉장한 거리거든요. 그때 당시로는. 이제 마리아가 천사의 말을 마음에 믿음으로 받아들인 즉시 유대로 갔다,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마음에 믿은 사람은 갈릴리 그 나사렛에 계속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이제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 갈릴리 해변이라는 것은 이방 땅으로 간주되고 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이방의 갈릴리 해변에 앉은 자들은 뭐 흑암에 앉은 자들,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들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랬는데 빨리 복음을 믿은 이후에 즉시로 일어나서 유대의 한 동네, 산중에 있는 동네로 갔다 그랬으니까 해변에서 산으로 간다라는 것은 굉장한 성경에서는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해변이라는 것은 이방 혹은 세상을 상징하는 것이고, 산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갈릴리 해변가에 있는 처녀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지만 말씀을 믿자마자 그는 산중으로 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가서 확인을 한다 이 말이에요. 이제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랬는데 엘리사벳이 이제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서 문안을 하니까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이 말은 엘리사벳의 복중에 지금 6개월 된 아이가 있죠. 그 아이가 반겼다라는 말이거든요. 지금 처녀 마리아는 지금 금방 수태를 한 거고, 엘리사벳은 이제 수태된 지가 6개월이 지난 상태예요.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그 6달 이야기를 했을 때 그것은 어떤 날짜, 때와 연한과 그 사시 이런 것과 관계가 된다 말씀드렸고, 오늘 56절에 마리아가 석 달을 엘리사벳과 함께 지냈죠. 유대에 가서 엘리사벳은 이제 만삭이 돼서 이제 해산딸이 된 것이고,